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님이 계획하고 꿈꾸시고 가르쳤던 신약 교회 공동체. 두 번째는 어떤 공동체일까요? 그것은 지체의식을 갖는 교회 공동체입니다. 지체의식을. 여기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한 몸으로, 언더라인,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결론적으로 지체의식을 가지라는 거예요. 지체의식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랑 가운데 서로 세워주고 섬기려면은 지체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그 사람의 고통이, 그 사람의 즐거움이, 그 사람의 아픔이, 그 사람의 갈등이 나의 아픔이고 갈등이고 기쁨이고 행복이, 그것을 같이 공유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지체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의 고통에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그것이 어떻게 같은 지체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제가 일부 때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난은 임금도 해결하지 못한다. 그건 세상적인 논리입니다. 그건 세상적인 논리예요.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어, 여리고길에 강도 만나 쓰러진 사람의 얘기가 나옵니다. 그 내용을 각색해보면, 각색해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한 사람이 강도 만나 쓰러졌어요. 근데 그 길을 누가 지나갑니까? 제사장이 지나간다고 그래요. 우리 시대로 말하면 목사가 지나가요. 근데 내가 지나가다 그걸 봤어요. 패스합니다. 못 본 척하고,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저 큰일 났네. 그리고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다시 장로가 오다가 그걸 봤어요. 똑같은 생각을 합니다. 이러면 안 되겠네. 죽겠는데. 저러게 놔두고. 그러나 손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일 늦게 시작한 아름이가 와서 그 사람을 봤어요. 이거 안 되겠네. 아름이가 그 사람을 업었어요. 가까운 복음병원에 가서 입원을 시켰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을 치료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돈을 지불합니다. 그리고 내가 다시 올 테니 더 든 돈이 있다면 내가 다시 지불하겠습니다. 거기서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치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의 교훈이 누가 내 이웃이냐? 누가 내 이웃이냐? 이렇게 물어요. 목사도 아니고 장로도 아니고 권사도 아니고 내 이웃은 바로 아름이니라. 이걸 가르치고 싶어 했던 거예요. 주님이 꿈꾸시고 계획하시고 가르치셨던 신약 교회 공동체는 바로 지체의식을 갖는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 지체의식을 가지고 서로 돌보고 섬기고 세울 줄 아는 사람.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이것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을 주 신뢰.